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닷컴의 에프칠십입니다. 오늘은 블랙베리 큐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웬 큐텐이냐 싶겠지만 어, 예전에 큐 파이브를 리뷰한 이후에 어, 큐텐을 한번 그냥 개인적으로 쓰려 사봤는데 생각보다 훨씬 나아져가지고 어, 리뷰를 할 필요성이 있겠다 싶어가지고 들고 왔어요. 뭐 관심도 많으시고 해가지고. 자, 큐텐 뭐 기본적으로는 전면 리시버, 전면 카메라, 삼 점 일 인치 칠이공에 칠이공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아몰레드 펜타일이라서 별로 좋아하실 만한 디스플레이는 아니지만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 일단 화면 자체가 작기 때문에. 그리고 밑에 제일 중요한 쿼티 키보드가 있죠. 블랙베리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사선으로 깎여 있어서 키보드 치기가 되게 편해요. 큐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평면에 가까워져가지고 그다지 만족스러운 편은 아니었는데 얘 키보드는 쫄깃쫄깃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꽤 치기에 즐거운 어, 키보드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볼륨 키, 그리고 음성 명령 키가 있고요. 위에 쪽에 전원키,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잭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팔 메가픽셀 카메라, 에이에프 지원된 팔 메가픽셀 카메라, 엘이디 플래시, 그리고 배터리 커버가 있어요. 약간 카본 무늬 비슷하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왼쪽에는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고요. 요즘은 엠에이치엘로 많이 통합됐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마이크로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요. 배터리 커버를 벗기면 여기 이천 밀리리터를 약간 넘는 배터리가 있고요. 교체 가능하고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아니, 마이크로 유심 카드 슬롯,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있어요. 용량을 확장시켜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아, 요 내부의 하드웨어 같은 경우에는 요 디스플레이 이외에 어, 스냅드래곤 에스포가 들어가 있어요. 그냥 기존 블랙베리와는 다르게 그냥 흔히 쓰이는 프로세서를 채용해서 어, 퍼포먼스 성능 면에서는 뭐 크게 걱정이 없게 됐죠. 그리고 이 기가 램이 들어가 있고요. 내장 스토리지는 십육 기가 확장하실 수 있으니까 뭐 큰 걱정은 없겠죠. 그리고 오에스 자체는 블랙베리 오에스 텐이 들어가 있어요. 블랙베리 오에스 텐인데 기존의, 기존의 블랙베리 오에스와는 완전히 궤를 달리하는 오에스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터치가 베이스예요. 어, 기본적인 동작은 버튼이 사실 많은 것 같지만 키보드를 제외하면 하드웨어 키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 이렇게 제스처 기반이에요. 잠겨있는 상태에서 시계를 보려면, 어, 버튼을 누르면 되죠. 이것도 설정에서 변경할 수 있는데 버튼을 누르면 되지만 이렇게 올려주면 제스처로 하실 수 있다는 거. 기본적으로 앱을 끄는 거는 이렇게 위에서 올려주면은 그 제스처가 거의 동일하게 저기 폴더에 들어갔다 올리면 닫히고요. 올리면 닫히고 앱을 켰다 올리면 닫히고요. 그리고 요거의 특징 같은 경우는 뭐 런처 같은 경우에는 그냥 iOS 런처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앱을 그냥 다 밖에 끌어놓고 폴더가 있는 그런 방식이고, 여기 런처의 특징은 아까 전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앱을 켰다가 끄면은 사라지는 게 아니고 여기 최근 사용 앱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이, 일종의 멀티태스킹 겸 위젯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뭔 소리냐면은 여기 캘린더 같은 경우에 캘린더를 보고 있었죠. 캘린더를 보고 있다가 위로 쭉 올려요. 그러면은 그냥 단순히 캘린더가 작아지는 게 아니라 여기 이런 식으로 정보가 표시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요거의 문제는 앱이 여덟 개까지밖에 표시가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밑에 내려가서 지금은 네 개밖에 안 켰는데 여덟 개가 꽉 차고 나면은 이게 밑으로 밀려나는 게 아니라 꺼져요. 최근에, 최근에 안 썼으니까. 그래서 위젯의 사실 기본적인 목적은 언제나 쉽게 정보에 접근할 수 있으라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안 쓰다 보면은 바로 사라져 버리니까 그런 점에서 아이디어 자체는 되게 괜찮은데 좀 아쉽지 않나 하는 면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오에스 자체는 어, 오에스 텐 자체도 원래 괜찮았는데 이번에 펌웨어 업데이트가 되면서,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유출롬이에요. 블랙베리 같은 경우는 유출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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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는데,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는데, 어, 원래 유출롬으로 유출 정식 버전이 아니면은 어, 리뷰에 쓰진 않는데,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너무 변해가지고 유출롬으로 리뷰를 하지 아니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제대로 말했나? 여하튼 그래서 유출롬인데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아지고 기존에 없었던 요 배터리 표시라든가 위쪽에 내비바에 아, 상태바에 옵션들이 많이 들어갔다던가 하는 거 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오에스 텐이 비록 잘 만든 오에스지만 사실 웹브라우저도 빠릿빠릿하고 되게 쓸만해요. 근데 제일 큰 문제는 기본 앱들은 괜찮은데 얘 서드 파티 앱들이 거의 없다는 거였어요. 사실 여기 앱스토어에 들어가 보면은 블랙베리 월드인데 얘네 이름은 앱스토어에 들어가 보면 앱 자체도 부족하지만 태반은 그냥 안드로이드 앱을 포팅한 거예요. 뭔 소리냐? 안드로이드 앱이 포-, 포팅이 돼요. 이 안에 안드로이드 가상머신에 들어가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앱을 돌릴 수가 있는데 기존에는 이 유출롬이 나오기 전에는 변환을 해줘야 됐었고 이 점 삼 버전이었어요. 진저브레드였어요. 제가 큐 파이브 리뷰할 때까지만 했어도. 근데 이번에 유출롬 플러스 뭐 이것저것 업데이트가 되면서 기반이 사 점 일 기반으로 바뀌고 젤리빈 기반으로 바뀌고 변환해줄 필요 없이 그냥 에이피케이 파일을 던지면 바로 된다는 거예요. 자, 어, 블랙베리 오에스가 이런 식으로 허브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기 에스엔에스라든지 알림 같은 거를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있는 건 좋아요. 하지만 서드 파티 앱이 없이는 무용지물이죠. 그래도 명색이 스마트폰인데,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드로이드 앱이 돌아가는데 멜론 같은 경우에는 요거 안드로이드에서 에이피케이를 추출해 와가지고 설치를 했어요. 아주 잘 돌아가요. 기본적으로 버튼이 좀 부족한 편이죠, 블랙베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기 키보드 버튼이 되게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버튼이 별로 없어요. 안드로이드 기본적으로 메뉴랑 백이 필요한데 뭐 홈은 이렇게 제스처니까 그건 상관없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처음에 키시면 이렇게 백키랑 메뉴키가 나와요. 하지만 가뜩이나 화면도 작아가지고 레이아웃이 잘 안 맞는데 계속 이걸 보고 있기는 너무 답답하죠. 그래서 위에서 막대 숨기기, 바 숨기기를 하면은 사라져서 화, 화면을 넓게 쓰실 수가 있고, 메뉴를 띄우시고 싶으시면 위에서 한번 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로 제스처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긁으면 뒤로 백키처럼 작동을 한다는 거. 생각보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젤리빈으로 올라가면서 플러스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서 호환성이 되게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어, 대부분의 앱은, 어, 그냥 던져가지고 실행을 설치하고 실행을 시키면은 큰 무리 없이 돌아간다는 거예요. 어, 지금 제가 뭐 블랙베리 네이티브로 쓰는 거는 거의 브라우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브라우저밖에 없고 나머지들은 그냥 다, 어, 안드로이드 앱들을 설치해서 쓰게 되는데, 좀 안타까운 얘기긴 한데 어쩔 수 없잖아요. 앱 자체가 없는데, 어, 처음에 이 아이디어를 들었을 때는 뭐 이런 멍청한 아이디어가 다 있나 싶었는데 어, 구현을 생각보다 굉장히 잘 해놨기 때문에 가뜩이나 요즘 안드로이드 폰으로 어, 키보드가 달려있는 성능 좋은 폰이 없는 와중에 요거 거의 안드로이드 폰처럼 쓸 수 있기 때문에 꽤 의미가 있다고 봐요. 앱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잘 돌아가고요. 사실 돌렸을 때 간간히 버벅거리는 애들이 있기는 해요. 근데 크게 문제는 없어요. 어, 오히려 그것보다는 퍼포먼스 문제는 그냥 참고 넘어갈 수 있는 수준인데, 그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레이아웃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좀, 좀 있으면 없어지긴 하겠지만 밑에 광고가 한 줄 뜨는데 위아래로 긴 애들은 밑에 떠도 어차피 충분히 많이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볼 수 있는 게 현격히 적어진다는 거죠. 유료 앱이라도 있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없는 거면은 더 곤란해진다라는 게 되겠죠. 그리고 유료 앱 같은 게 결제를 해도 얘가 플레이스토어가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상적인 라이센스를 받아서 쓰기가 어려워서 그게 의외의 복병이라는 거 외에는 퍼포먼스도 괜찮고, 제일 사실 제가 쓰면서 안드로이드 앱이 잘 돌아가서 상당히 감동을 받았는데 그 이후에 카메라는 여전히 기대를 하시면 안 돼요. 물론 구천구백처럼 최상위급 플래그십 모델에 에이에프를 안 박아놓는 것 같은 무식한 짓은 안 했는데 여전히 달려있으나 마나인데, 그거 이외에 여기 스피커가 상당히 괜찮고 이어폰을 꽂으셨을 때 소리가 상당히 괜찮아요. 물론 블랙베리가 항상 어, 사운드 소리 자체는 괜찮은 편이긴 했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전통을 깨지 않고 충분 정말 괜찮아서 음감용으로 쓰시기에도 의외로, 의외로 블랙베리인데 음감용으로 쓰기에 괜찮다는 놀라운 사실. 자, 아, 제가 오랜만에 쿼티폰을 장만을 했는데, 큐텐을 했는데 지속된 펌웨어 업데이트로 어, 상당히 쓸만한 상태가 돼가지고 기분이 좀 좋은 상태예요. 여하튼 블랙베리 큐텐이었고요. 예전처럼 막 어, 적당한 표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어, 정말 어이가 없는 가격이 아니라 요즘은 가격이 많이 내려가가지고 충분히 사정권 내에 들어왔기 때문에 쿼티키가 필요하시면 어, 앱 문제도 상당히 해결됐고, 단 은행 앱은 안 돌아가요. 걔 같은 경우에는 브이쓰리 모바일이나 그런 걸 깔아야 돼가지고 뭐였더라? 뭐 하나 빼고는 안 돌아가는데, 여하튼 주요 시중 주요 은행은 거의 안 돌아가니까 그게 사실 치명타긴 한데, 그거 이외에 나머지 안드로이드 앱은 에이피케이 파일을 다운받으시거나 본인 폰에서 추출을 하셔가지고 깔면은 잘 돌아가기 때문에 쿼티폰을 찾으시는 분들 한번 고려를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상 블랙베리 큐텐이었고요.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